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spatial 에이아이는 미래입니다라는 주제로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장형기입니다. 어, 이렇게 모두콘에서 어, 이렇게 에이아이와 리서치라는 이 트랙에서 첫 번째 발표로서 이제 spatial 에이아이를 소개시킬 수 있어서 소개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큰 영광이고요. 저는 지금 어, 사 년차 개발자고요. 뭐, 뭐 증강현실도 거쳤었고 지금은 어, 자율주행 분야에서 visual SLAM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 spatial 에이아이를 구현하려고 하는 그런 어, 네, 업무를 하고 있는 네, 어, 슬램 기술 분야의 덕후입니다. 네, 그리고 어, 이번 모두콘의 좀 컨셉이 모든 연사분들이 살짝 그 본인이 속해 있는 커뮤니티를 소개하고 그런, 그런 자리가 되는 것 같은데, 저는 두 개의 커뮤니티에 속해 있어요. 저는 어, 페이스북의 그룹 중에 슬램 케이알이라는 곳고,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 그룹 중에 이제 좀 <laughs> 웃긴 이름이긴 한데 저희는 슬램 마스터가 될 겁니다라는 좀 긴 네, 이름의 오픈 카톡방에서 이제 둘 다 어, admin을 맡고 있습니다. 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둘 다 슬램이라는 단어가 있죠. 어, 여기 혹시 슬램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한번 간, 간단하게 손 한 번만 올려주세요. 네, 슬램이라는 기술이 이제 어, 기술이고요. <laughs> 로보틱스 쪽에서 사-, 많이 사용되는 이제 공간을 이제, 어, 네, 매핑하는, 그러니까 지도를 만들고 그리고 그 지도 속에서 자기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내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이제 저희가 같이 알아볼 spatial 에이아이에서 굉장히 코어가 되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짧게 말씀드리면은 SLAM 케이알과 저희는 슬램 마스터가 될 겁니다. 이 그룹은 사실상 올해로서 이제, 어, 그만두게 될 예정이에요. 첫 발표부터 뭔가 이렇게 쇼킹한 뉴스를 전달드리게 되었는데, 왜냐하면은 내년부터는 이 두 그룹이 함께 합쳐가지고 spatial AI 케이알, 케이알로 같이 바뀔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오늘 이제 발표를 들으시면서 spatial 에이아이가 재밌어 보인다, 아니면은 슬램, 슬램 쪽도 재밌어 보이고 쓰리디 비전 쪽 재밌어 보인다 하면은 함께 오셔서 같이, 어, 뭐 현업자분들, 대학, 대학원생분들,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교수님들, 논문 저자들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 다 같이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식 공유의 장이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spatial AI 오늘 제목, 오늘 주제 제목, 네? 오늘 제목, 오늘 주제죠. 어, 긴장해갖고 막 말이 막 섞이는데, 네, spatial 에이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그냥 직역하면은 공간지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스페이스, 이 스페이스라는 이제 공간을 저희가 영어로 얘기하면은 스페이스잖아요. 그 스페이스를 이제 저희가 space 에이아이라고 적으면 뭔가 우주 쪽 에이아이 같으니까, 네, 공간을 표현하는, 아니면 공간 속에 있는 정보를 추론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이제 인공지능을 얘기를 하려면은 spatial 에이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네, 이제 제가 이렇게 뭔가 spatial 에이아이는 뭐 어떤 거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어, 지금도 제가 이렇게 긴장을 해가지고 막 말을 막, 막 더듬고 막 이러는데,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는 말을 정말 잘하는 친구를 한 명을 데리고 왔어요.
요즘 유명한 챗 지피티를 데리고 와가지고 네, 오늘 talk를 한번 날로 먹어보려고 이렇게 spatial 에이아이는 미래일까요? 그대로 질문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한번 여기 적힌 거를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이제 spatial 에이아이는 현재까지도 사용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spatial 에이아이라는 단어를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 있으실까요? 손 한 번만 가볍게 올려주세요. 네. 이게 새롭게 좀 떠오르는 키워드다 보니까 네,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저희가 얘기를 하다 하면서 이제 들어보면은 어 이거 뭔가 내가 좀 알았던 개념하고 좀 겹치는데? 라고도 생각을 하, 되실 수도 있어요. 겹치는 분야가 맞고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각각 보는 방향들이 다 다른데 이거를 모아서 하나의 큰 개념으로 만들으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읽어보면은 이제 spatial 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이 이해하고 다루는 공간 정보를 포함하는 에이아이 한 분야로서 시공간 정보를 다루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사용됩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자율주행 자동차 경우에는 주변 환경을 모니터링하고 이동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시공간 정보를 처리하는데 다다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도 발전을, 발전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챗지피티가 앞으로도 발전해 나갈 거라고 얘기했다면 믿고 가야죠. 이제 <laughs> spatial 에이아이는 미래입니다, 여러분. 자, spatial AI 이 설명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저도 사실은 이 정의를 어떻게 내려야 되는가, 뭐 구글에서도 많이 찾아봤고 여러 교수님들이 얘기하는 것도 찾아봤는데 교수님들보다 그냥 챗지피티가 얘기, 얘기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시공간 정보를 다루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사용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spatial 에이아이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간 지능인데, 그러면 공간을 이제 정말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spatial 에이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공간을 이해한다는 건 어떤 뜻일까 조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을 이해를 한다는 거는 어, 아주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은 음, 그냥 뭐가 공-, 이 공간 안에 물체가 있나 없나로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앞에 여기 이렇게 테이블이 있다 없다로 볼 수도 있고요. 테이블이 아무것 테이블이 없었으면은 그냥 손을 움직였을 때 부딪힌 게 없을 거고, 아니면은 테이블이 있으면은 이렇게 제가 알 수가 있겠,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사실 단순히 그냥 벽이 있냐 없냐 수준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더 깊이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음, 예를 들어서 어떤 거를 얘기해 볼까요? 음, 얘가 딱딱하냐 안 딱딱하냐라도 볼 수 있겠죠. 이 공간에 이제 저희가 벽이 있냐 없냐로 뭔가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는 아는데, 딱딱했다면은 이런 소리가 나겠고, 물렁물렁했다, 옷이다라고 하면은 제 옷 같은 게 있으면은 소리가 안 나죠. 뭐 바스락바스락하는 소리가 나겠고요. 뭐 또 다른 건 이런 것도 볼 수 있겠죠. 얘가 어, 뭐 딱딱한 테이블이라고 했다 그러면은 나무 테이블이 될 수도 있고 플라스틱 테이블, 지금 있는 것처럼 플라스틱 테이블일 수도 있겠죠. 음, 뭐 색깔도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뭐 회색이고요. 나무 테이블이었으면 뭐 한 갈색 이렇게 되겠고, 근데 이제 여기서 단순히 이제 어떤 한 시점에 대해서의 공간 정보만 봤을 때는 저희가 굉장히 쉽게 볼 수 있어요. 얘는 회색 테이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 뭐 넓이는 얼마, 뭐 그 뭐 길이는 얼마, 높이는 얼마, 음, 뭐 이제 쓰리디 geometry를 좀 잘 따면은 여기서 여기 뭐 벽면이 면이 몇 개가 있는가, 이렇게 큰 면이 있고 살짝 올라와서 여기 면이 있고 여기 끝에 선이 있고 여기도 선이 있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쓰리디 geometry를 잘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어, 시공간 또는 이제 좀 다른 시점에서 봤었을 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정말 공간 정보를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하얀색 빛을 쐈었을 때 얘는 무슨 색깔이 나올까? 지금은 얘가 회색입니다. 회색으로 그러면은 보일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빨간색 빛을 쏘거나 파란색 빛을 쏘거나 초록색 빛을 쏘면은 또 색깔이 다르게 보일 수가 있겠죠. 조명을 제가 엄청나게 많이 켜갖고 완전 하얗게 보이기도 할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뭐 어, 조, 아예 그냥 불을 꺼버리면은 까만색으로 보일 수도 있을 거고요. 얘가 발광하는 게 아니니까 조명이 주변에 없으면은 안 보이게 될 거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얘를 어 이제 뭐 한 백 년 동안 가만히 놔둬볼까요? 그러면 얘가 뭔가 좀 모양이 변할까? 어, 뭐 먼지 같은 게 쌓일까? 아니면은 뭐 얘가 지금 플라스틱이니까 얘는 백 년 지나도 괜찮겠지만 이게 뭐 나무 같은 걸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뭔가 좀 더, 좀 더 썩는 부분이 있을까? 이런 것들도 고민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간에 대한 정말 깊은 이해를 가지는 것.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어떻게 공간이 변화하고, 그리고 이거를 미리 알 수 있으면은 내가 이 공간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한 인터랙션에 대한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spatial 에이아이에 대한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 현재 사용되고 있는 분야를 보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왔는지 좀 알아볼게요. 여기에 있는 거는 왼쪽은 이제 자율주행 시나리오를 보여드리고 싶었고, 오른쪽 위에는 이제 에이알, 그러니까 증강현실 분야, 뭐 가상현실 분야 이런 분야를 보여드리고 싶었고, 오른쪽 밑에는 드론 쪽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이제 왼쪽 같은 경우는 어, 자율주행 시나리오, 제가 지금 자율주행 회사에서 perception 시스템을 만들면서 느끼고 있는 거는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들 보면은 지금 그 월드 클래스 회사들, 뭐 모빌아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웨이모라든지 뭐 죽스 이런 데서 하는 거 보면은 엄청나요. 지금 보면은 경쟁도 엄청나고 엄청 똑똑한 사람들이 다 뛰어들어갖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결국 할 수 있는 거는 이겁니다. 내가 지금 인, 이, 내가 이 자동차가 느끼기에 내가 있는 곳이 지금 차도인지 인도인지, 나는 차도에서만 운전해야 되고 인도로는 올라가면 안 돼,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저쪽에 사, 저게 지나가는 게 사람이다, 아니면 뭐 자전거를 타고 있는 사람이다, 킥보드를 타고 있는 사람이다, 물구나무 하면서 걸어가고 있는 사람이다, 어찌되었건 저 사람하고는 부딪히면 안 돼. 앞에 있는 게 벽이 아니라 차인지, 아니면 이 차가 움, 뭐 움직이고 있는 애인지 정차되어 있는 애인지.
어찌되었건 여기 부딪히면 안 돼. 이런 단순히 이게 어, 벽인가 아닌가를 인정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게 내가 박아도 되는 건지 박으면 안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 뭐 저, 절대로 치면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하는 게 어, 딱 그 정도 수준까지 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조금 더 비전이나 아니면 연구 관점에서 얘기해 보면은 첫 번째 geometry를 이해한다, 두 번째 semantic을 이해한다, 딱 요 정도 수준까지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느 정도 간단한 prediction 정도는 있죠. 움직이는 차가 뭐 왼쪽으로 이렇게 뭐 나를 칼치기 해서 갈 거라든지, 제가 좌회전할 거라든지 우회전할 거라든지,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는 할 수 있긴 한데 아주 간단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Spatial 에이아이의 전체 가능성을 봤었을 때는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어, 드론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오른쪽 밑에 있는 거. 드론은 더 간단해요. 드론은 semantic 정보도 그렇게 딱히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벽이 있냐 없냐를 봐가지고 여기 Skydio 알원이라고 제가 여기다가 적어놨는데 미, 미국에서 만든 그 드론 회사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프로 같은 액션 캠을 좀 대신해가지고 유저가 그냥 드론을 탁 띄우고 나 따라와 해놓고 나서 이제 어 이런 액티비티를 즐기는 거예요. 뭐 산악 자전거를 즐기면은 이제 드론이 따라오면서 막 나무나 이런 장애물들이 있으면 알아서 슉슉 피해가지고 멋있는 샷을 찍어주거든요. 근데 그럼 얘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라고 하면은 주변에 주변 환경이 어떻게 생겼는지 봐서 벽이 어디 있는지만 봐가지고 걔를 쏙쏙 피해가는 거예요. 주변에 뭐 사람이 있던지 이게 뭐 사람이라든지 뭐 자동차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런 거 상, 상관하지 않아요. 뭐 나무라고 인식을 해도 얘가 백 년 후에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하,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른쪽 위에 있는 거, 이 에이알 같은 경우는 에이알은 오히려 조금 더 어, 실험적이고 재밌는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디바이스의 한계로 좀 많이 그걸 못하고 있는 게 있는데 연구단에서는 사실 엄청나게 많이 앞서 나갔거든요. 에이알 쪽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거는 포켓몬고인데 이렇게 앱으로 나온 것들은 되게 사실 간단해요. 핸드폰을 그냥 들고 싹 스캐닝을 하면은 바닥이 어디 있는지 뭐 벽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나오고 그 위에다가 그냥 피카츄를 딱 띄워줘가지고 피카츄랑 놀면 되는 거예요. 얘가 앞에서 재롱 부려주고 저는 여기서 이렇게 swipe 해가지고 뭐 그 포켓몬 이거 그, 그 몬스터볼을 날려가지고 얘를 잡고 게임이 되는 건데 이거 사실 되게 쉽거든요. 그냥 주변 공간에서 바닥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고 그냥 거기다 띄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진짜 정말 제대로 하고 싶은 것들, 어, 피카츄랑 나랑 정말 손잡고 뛰놀고 싶은데 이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연구가 실제로 되고 있거든요. 실제로 브이알이나 에이알 쪽에서는 손에 글러브 껴가지고 햅틱 센서라고 해가지고 손에다가 압력을 나타나게 해준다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고, 어, 단순히 피카츄뿐만이 아니라 포켓몬고가 아니라 조금 더 실생활에 있는 걸로 생각을 해보면은 어, 그냥 제 바로 앞에다가 가상 노트북을 띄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는 실제로 제가 쓰는 뭐 윈도우나 맥 오에스가 깔려 있고 바로 내 계정에 그냥 이러고 공중 키보드에다가 로그인 해가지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앞으로 노트북을 안 들고 다녀도 되는 거죠. 뭐 이런 연구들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네, 조금 미래에 대한 얘기를 살짝 해버렸는데 원래 미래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현재 정말 state of the art research가 어디 와 있나, 기업들 최첨단에서는 어디까지 와 있나면은 이 정도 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왼쪽은 메타버스 케이스고요. 이거는 이제 어, 메타 퀘스트 프로, 이번에 메타에서 새로 만든 이백만 원짜리 glass인데 여기서 지금 노리고 있는 거는 하드웨어는 만들어졌고 이제 앞으로 소프트웨어만 만들면 된다라는 거고, 여기서 원하는 건 그거예요. 현실 세계에서의 geometry를 스캔해가지고 가상 정보를 띄워서 정말 현실감이 있고 그리고 현실감 있는 experience를 제공을 하면서 가상 정보를 현실에서 쓸 수 없는 그런 기능들을 만들어내겠다. 가상 정보와의 interaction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Spatial 에이아이의 가장 최첨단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오른쪽은 이제 home robotics. 이게 요즘에 굉장히 좀 스텔스하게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 건데 어, 스텔스라고 하기에는 이제 조금씩 뉴스에서 나오고는 있지만 음, 뭐 예시를 들어서 다이슨 이런 데서 home robotics lab이, lab이 있고요. 다이슨 robotics lab도 있고 구글에서 만든 알파벳 자회사 중인 이제 에브리데이 로보틱스라는 곳에서도 이런 home robotics가 있고 어, 아마존에서도 이렇게 만들고 있고, 얘네들이 뭘 하려고 하냐면은 저희가 이제 뭐 어렸을 때 초등학생이나 뭐 유치원생 때 이제 막 이천이십 년의 미래를 그려보세요라고 하면은 날아다니는 자동차도 있고 그리고 집에서 로봇이 막, 막 설거지해주고 막 그 청소해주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는데 그걸 진짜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로봇이 와가지고 정해져, 정해져 있는 task를 뭐 A에서 B 지점으로 옮기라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사람과 interaction해서 로봇 butler 수준으로 될 수 있을 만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커피잔을 어디다가 뒀지? 라고 물어보면은 얘가 그거를 알고 언어를 이해를 해서 주방 창가 옆, 옆 테이블 위에 두셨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user는 갖고 와! 라고 하면 이제 얘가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use case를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그러면 이 단계별로 spatial 에이아이가 어떻게 발전을 해나갈지를 좀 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레-, 레벨을 네 개를 놨어요. 아래부터 쉬운 거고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더 어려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이제 가장 첫 번째 스텝, 이거는 거의 다 풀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잘 풀까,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풀 수 있을까를 아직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이제 뭐, 어, 라이다 SLAM 아니면 visual SLAM 이런 쪽에서 많이 푸는 문제예요. 모션 tracking과 sparse map이라는 건데, motion tracking은 내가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내가 앞으로 한 발자국 움직였다 그러면은 컴퓨터도 실제로 그걸 한 발자국 움직였는지 알고 있는가.
그리고 sparse map이라는 거는 여기에 어떤 물체가 있다 없다를 구분해 줄 수 있는 거를 이제 sparse map이라고 해요. 왜 sparse라고 하냐면은 진짜 그냥 공중에 점이 하나 떠 있어요. Point cloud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냥 쓰리디 공간 안에서 X, Y, Z 좌표만 가지고 있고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건데 이게 공중에 떠 있다면은 무언가가 그 공간을 차지하고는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크기가 얼마나 되냐, 뭐 X, 뭐 넓이가 얼마나 되냐, 길이가 얼마나 되냐, 높이가 얼마나 되냐 전혀 알 수 없어요. 그냥 뭔가 있고 거기 주변에 갈 때는 조심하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위치 추정 문제, 뭐 localization mapping 뭐 이런 얘기로도 하는데 뭐 SLAM 이런 걸로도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상당히 지금 좀 잘 풀려 있고요. 그 다음 레벨을 보면 이제 dense mapping, dense map이라고 합니다. Dense라고 하면 이제 확실히 보이시죠? 여기는 그냥 단순히 공중에 점 몇 개 떠 있는 그거가 이제 그 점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이고 나면은 진짜 뭔가 사람이 보는 것처럼 어 이거 내 방이고 저기 침대가 있잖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점들 하나하나는 사실 이게 침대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냥 단순히 벽, 예전에는 sparse map에서는 공간 안에 무언가가 차지하고 있다 이 정도만 알고 있었지만 이제 dense map에서는 이 점들이 촘촘하게 모여서 이 점들을 가지고 여기에 평면이 있겠구나, 여기 정말 벽이 있구나, 면으로 표현할 수 있는 벽이 있고 선으로 표현할 수 있는 엣지가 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냐? 모션 planning과 장애물 회피를 할 수 있어요. 벽이 이렇게 있으니까 나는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꺾어가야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쓰리디 Scene Understanding, 이제 벽들을 가지고 벽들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해를 한다면은 저희가 이걸 가지고 어, 조금 더 고급 모션 planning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상호작용이 이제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침대가 있으면은 아, 저기는 누군가 누울 수 있을 거야 라든지 컵이 있다 그러면은 어, 컵은 집어들 수 있을 거야. 이 안에 뭐 액체가 담겨 있을 수 있을 거야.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나가면은 이제 dynamic object level map이라고 저희가 정말 어, 다이나믹이라는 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지금까지 얘는 딱딱했잖아요. 오. 얘는 딱딱했는데 이제 더 이상 딱딱한 애가 아니라 정말 물리적인 interaction이 가능한 옷처럼 이렇게 어, deformable한 것들, 그런 것들은 interaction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컵 안에 물이 담겨 있다 그러면 얘가 흘러넘치지 않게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까지 고려를 해서 정말 고급 단계에 이제 high level 단계에 인간과 로봇의 상호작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spatial 에이아이에 대한 레벨을 이 레벨을 이제 고려할 때 그리고 spatial 에이아이를 만들 때는 어, 개발할 때 이런 단계를 거칩니다. 첫 번째, 내가 어떻게 현재 그 주변 환경에 대해서 geometry, 그러니까 이제 네, 그 기하학적 구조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두 번째, 타임, 시간에 대한 변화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세 번째, semantics, 의미론적인 거. 예를 들어서 이건 물병이고 이거는 핸드폰이다. 그리고 이거는 옷이고 테이블이다. 이거를 어떻게 알 것인가.
이런 정보를 조합을 해서 정, 그 조합한 정보를 기반으로 우리가 어떤 액션을 하고 어떤 prediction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액션과 prediction이 가능한 것들을 기반으로 어떻게 interaction 해야 되는가까지 이제 쌓아가는 거를 저희가 spatial 에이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지금 완전 직접적으로 spatial 에이아이를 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잘 알려진 그런 딥러닝 어, 분야들에서 어떻게 spatial 에이아이로 뻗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왼쪽에 있는 거는 어, 굉장히 지난 십 년 동안 많이 풀어왔었던 문제죠. Detection과 segmentation. 투디 이미지 속에서 픽셀 안에 어떤 정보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이 이미지를 이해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Detection과 그리고 segmentation, 이거를 투디에서 했었을 때에 대한 아쉬운 점은 이미지 안에서밖에 못 논다는 겁니다. 이제 실제 세상, 그러니까 spatial 에이아이가 풀고 싶어하는 거는 쓰리디 world의 세계, 쓰리디 world 안에 공간을 알고 싶은 건데 투디 이미지에서는 아무리 해봤자 up to scale로밖에 알 수가 없어요. Up to scale이라는 거는 projection 단계에서 쓰리디에 대한 공간을 제가 투디 이미지로 투영을 했었을 때 거리감이 상실이 되는 거고 단순히 그 정보에서만 추론할 수 있다는 건데, 이거를 그럼 쓰리디로 어떻게 끌고 나가냐라고 하면은 슬램에서 많이 사용하는 multiple view geometry, 그러니까 다중 시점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확률적으로 추론을 하면은 다시 쓰리디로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보통 어 뭐 GAN 이런 거에서 많이 사용하죠. 뭐 GAN이라는 사람도 있고 간이라는 사람도 있고, 어찌되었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generative model을 사용을 해가지고 어 이제 실제로는 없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마을에 대한 사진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뭐 가을과 그리고 뭐 겨울 이런 뭐 눈이 덮인 거, 비가 오는 이런 것들에 대한 실제로는 얻을 수 없는 정보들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어, spatial 에이아이를 만들 때 역시 이게 데이터 data driven 방식으로 만든다, 만든다고 하면은 데이터가 없으면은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추론이 어려워요. 이제 GAN 같은 걸로 이제 저희가 실제로 좀 찾기 어려운, 아니면은 여러 상황에 대한 시, 시간에 대한 그런 것들, 아니면은 어, 공간에 대한 그런 데이터들을 추가로 넣어줄 수가 있으면은 더 강인한 spatial 에이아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비전 쪽에서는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많죠. 쓰리디 detection, 왼쪽에 있는 거는 media pipe로 이제 했었을 때 보이는 거고요. 오른쪽에서는 보통 point cloud를 map을 만든 거에서 point cloud segmentation을 통해서 semantic한 정보를 뽑아내는 것들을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 뭐 요거 두 개는 이제 사실 쓰리디 공간에 대한 정보에다가 추가로 얹어주는 거니까 어, 네, 쓰리디 공간 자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기 때문에 바로 spatial 에이아이와 직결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사용되는 NeRF 같은 것들, graphics 분야에서 어 이제 graphics에서 사용되는 렌더링 렌더링 테크닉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쓰리디 공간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시도도 많이 하고 있어요. 쓰리디 뭐 NeRF 같은 건 이제 쓰리디 공간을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representation을 고민을 하다 보니까 나온 거죠.
이런 이제 graphics에 대한 분야도 어떻게 보면 이제 쓰리디 공간을 추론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nguage, 신기하게 공간을 공간에 대해서 표현할 때도 language도 굉장히 어, 잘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왼쪽에 보이는 거는 아까 봤었던 챗 지피티 같은 건데 language의 수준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죠. 정말 챗봇을 잘 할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이제 제가 조금 더 눈여겨서 보고 있는 분야는 오른쪽에 있는 이제 클립이라는 어, 그런 vision language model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말 그 이미지가 표현하는 어떤 점들과 그리고 사람이 이해하는 방식인 language와 연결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이미 그 쓰리디 세상 그리고 이미지를 연- 이미지를 이으려고 할 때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가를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강화학습이 또 빠질 수가 없겠죠. 강화학습이라고 하면은 어떤 이제 어, optimal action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최적화되는 어떤 움직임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어, 어떻게 움직임을 해야 되는가 그거에 대한 이제 고민을 갖고 이제 풀는 방식인데 어, 강화학습을 통해서 이제 interaction이라든지 아니면 action prediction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이제 perception, 이제 쓰리디를 인지할 수 있는 perception이 이어졌다는 전제 하에 함께 이제 어, 할 수가 있는데 어찌되었건 spatial 에이아이의 끝, 끝은 이제 interaction을 잘 하는 것이기 때문에 reinforcement learning도 절대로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슬램도 여기서 빠지지가 않아요. 슬램은 이제 많이들 모르시는 분야일 텐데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VinSmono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어, 이천십팔 년에 굉장히 유명한 논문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이미지랑 그리고 모션 센서 하나만 가지고 나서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쭉 돌고 와도 자기 위치를 정확하게 추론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는 sparse map에서 sparse map과 이제 motion tracking 잘 할 수 있는가 이런 것도 있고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정말 쓰리디 map, dense mapping을 잘할 수 있고 semantic한 정보를 잘 뽑아낼 수 있는가. NICE 슬램이라고 올해 초에 나왔었던 것 같거든요. 이것도 이제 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굉장히 이렇게 많은 다양한 분야들이 있어요. Detection, segmentation, GAN, NeRF, language 알엘, SLAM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옛날에는 이 분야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이제 나오면서 서로 서로 그냥 논문을 이제 학교에다 논문 내면서 실적을 가져가는 그런 거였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게 다 섞여서 정말 geometry time semantics를 섞고 action prediction까지 해서 interaction을 이뤄내는 spatial 에이아이로 만들어내는 이 과정까지 왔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정말 state of the art research는 어느 정도까지 왔는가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쓰리디 dynamic scene graph라고 해가지고 공간을 표현할 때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좋을까? Indoor scene을 표현할 때 이렇게 레벨로 나누는 그런 scene graph 형태를 제안을 했어요. 레벨 일에서는 정말 그냥 어, dense point cloud에다가 semantic 정보를 얹어주고 그 위에 레벨 이에서는 object 단위로 나누고 세 번째에서는 어 이제 방 방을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아니, 네, 세 번째에서는 이제 structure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네 번째에서는 방, 마지막으로는 빌딩. 이게 다 모이고 나면은 어떤 한 나라 전체를 하나의 scene graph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의 스텝에서 어떤 기술들이 들어가나 보면은 여기 이제 visual inertial odometry로 pose tracking을 하면서 semantic한 map을 이렇게 만드는 거가 레벨 일. 두 번째로는 semantic한 map에서 이제 point cloud가 만들어졌을 때 비어 있는 곳들을 채워주거나 아니면 저희가 알고 있는 모델들을 써가지고 이제 정말 object들이 각각 어디에 있는지를 추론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방이 정말 어떤 형태로 생겨 있고 어떻게 방에 대한 모습을 표현할 수 있을지, 공간을 어떻게 방, 방이라는 거를 어떻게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내야 되는지 이런 representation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걸로는 이제 vision language model을 좀 얘기를 해봤을 때 어, 이거는 비전 정보를 받, 그, 아, language 정보를 input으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user가 어, stop sign에서 오른쪽으로 꺾은 다음에 이제 glass building을 찾아서, 아니 그 뭐냐 하얀색 차를 지나가면서 glass building을 찾아라고 하는데 이거 input만으로 로봇이 실제로 돌아다니면서 이미지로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추론하면서 위치를 찾아가는 거예요. 이제 어떻게 보면 vision language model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는 language도 이제 공간을 이해하는 데 쓸 수 있다는 거를 의미를 하고요. 비슷한 예제로 이거는 이제 구글에서 만든 Everyday Robotics 쪽에서 올해 팔월 네 아마 공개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user가 나 콜라를 쏟았는데 이거를 좀 그 콜라도 그 갖다 버리고 그리고 좀 닦고 싶어, 어떻게 좀 도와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로봇이 그러면은 아 일단 콜라 캔을 찾은 다음에 이걸 집고 갖다가 버린 다음에 스펀지를 찾아가지고 이제 닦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옆에 이제 vision language model이 정확하게 잘 쓰인 거를 볼 수가 있죠. Task도 이제 planning을 할 줄 알고 그리고 실제로 액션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 들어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아까 얘기했었던 딱딱한 것과 그리고 말랑말랑한 걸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이것도 mapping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로봇에다 force sensor를 장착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어 압력을 잴 수 있는 것들을 장착해가지고 하나씩 찍어보면서 비슷한 물질끼리 엮어가지고 아 얘는 딱딱해, 그리고 여기 여기 고양이 모양 쿠션은 말랑말랑해, 이런 것들도 이제 인식을 할 수 있어서 이거를 알면은 말랑말랑한 거를 집을 때는 꽉 집으면 안 되고 살짝 집어야 된다. 그리고 꽉 그 딱딱한 것들은 그냥 팍 집어도 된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연구들이 모여가지고 무엇이 될 건가라고 하면은 결국은 공간을 완벽하게 저희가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의 interaction 그리고 planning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영화 프로메테우스에서 나온 라이다 slam을 가장 잘 표현하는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굉장히 미래 기술이긴 하죠. 어떻게 보면은 어, 로봇이 자기가 이제 어떤 모르는 공간을 막 돌아다니면서 완벽하게 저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이제 되면은 나중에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 정말 어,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를 무너뜨릴 수도 있는 그런 기술도 나올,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삶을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어, home robotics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게 앞으로 미래, 저는 이게 미래의 먹거리라고 굳게 믿고 있고 여러분들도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어, Spatial AI 케이알에서 함께 join하셔서 같이 spatial AI 연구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